아, 그래도
내가 가고 있는 건지 멈춰 있는 건지 모르겠어.
아, 그러니까. 기대해도 돼.
추워.
오,
Mucho frío.
It's cold. I think we are going to sleep here. I think we're in between Whirlwind and Fitzsimmons. Yeah, we're gonna probably dig a big pit over there and hopefully not die. <laughs>
천천히 하더라도 안전히.
Building a Yeah. We're between Overlord and Whirlwind.
세븐세븐에서 바로 보이는 Glacier.
Oh yeah. We're gonna sleep there. Hopefully.
들어가봐. 작업이 아직 멀었어.
Okay, this is our spot for the day. And it's a little white out.
아싸. Welcome. 5 million star hotel.
폴 하나 가지고 들어가요?
어.
물에 끓임이 느껴져요.
거든.
날씨가
지금 잘 건 아니지만.
그 옆에 계속 이제 눈 계속 들어오죠, 거기도.
My God. 아, 나는 근데 약간 눈 들어오는 건 포기했어. 이게 무너질까봐. 11 p.m. But the snow is coming down like crazy. So I got fresh powder all over my
그러니까.
내가 지금 못 나가.
자, 이쪽으로 피신을 하자.
우리 한번 싸늘하다.
오. 아, 쉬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앵커에 있었어 이게.
네, 앵커 있었고 제가 그 안쪽으로 던졌거든요. 우리가 자던 곳
던지셨던 것만 알려주시면 제가 한번 봐볼게요.
여기 위에 나온 것 같은데 내가
오케이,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 안에 있어.
이거는 신성이잖아. 여기 있을 리가 없고.
그니까
자, 다시 아니 저기
저 필.
두 개밖에 있다고?
아니, 많이 붙였을 수가 없어. 저기 가는 게 중요해 지금.
네. 아, 감사합니다, 다들.
다이나믹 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오케이.
네?
그래, 우리 지금 12시 40분이거든요?
네, 좋습니다. 근데 눈은 이제 좀 덜 와요?
아니, 그니까 이게 시야가 좀 나와.
네.
Okay, so we had a crazy night. We are now heading back to, trying to head back to Keys and Claire. So we're heading up between Whirlwind and Fissile. And then we're gonna ski down. Probably gonna be some skinning at the end to get to the hut. We'll see.
저기 보이는데요?
네, 그대로 형님, 그대로 쭉. 아니 왼쪽이에요. 더 왼쪽. 지금 형님이 쭉 가면 휘슬 쪽으로 바로 가고 있고, 저는 보이거든요, 휘슬. 예, 왼쪽으로. 이쪽으로. 지금 요거만 넘어가면 돼요. 아, 이거 그냥 이게 다야.
아, 이거 멋있다. 서로 갈 길을 비춰.
아, 여기 평지예요. 여기 평지예요. 그러니까 더 저쪽으로 왔어. 그러니까 어쨌든 저희는 맞는 구간에 있어요.
쪽으로 가야 돼.
맞는 구간에 있긴 해. 어쨌든
네.
지나왔었나?
얼추 이쪽으로 지나왔어요 저희 형님. 다 우리 지금 다 아마 개헛소리 하고 있을 거야 아마. <laughs> 그 keys and clear는 등이 켜져 있겠지?
그 정말 이머전시 하신데 켜지지 않으세요?
제발.
똑같아, 똑같아.
예.
지도 한번 더 보자, 각자. Uphill 같지. 여기는 눈이 10cm밖에 안 왔네.
난 내가 가고 있는 건지 멈춰 있는 건지 모르겠어.
아, 그래도
그러니까. Downhill 좀 내려가도 돼, 여기서.
그죠? 왼쪽, 제가 기억에는 이 왼쪽이 그냥 이 봉우리야 그냥.
그래? 갈 수 있으면 계속 가보자.
왼쪽에 그 애들이 엄청 많이 막 라인 있던 그 봉우리 같아요. 보인다 보인다.
탑 보여?
보여 저기.
어디?
저기 불 안 보여? 내려가요 내려가요. 호호호.
살았다.
살아남을 줄 알았어요. 존나 힘들 줄도 알았고.
그냥 조프리 픽 가서 진짜 죽을 뻔했어.
아, 오늘보다 더 심했어요?
훨씬 심했지.
아, 진짜?
눈이 안 오토바이
Okay, we're heading out. Back to Whistler. Back to familiar place.
오케이. 하! 아, 먼저 가요, 먼저 가.